유지장치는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잇몸 뼈라든지 잇몸이라든지 이런 치주 조직들은 원래대로 자꾸 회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게 유지장치 없이 그냥 지내게 된다면 당연히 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붙이는 형태의 고정식 유지장치 혹은 이게 뺐다 꼈다 하는 가철성 유지장치 이런 걸 통해서 잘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환자분한테 좀 풀타임으로 끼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정기 체크를 하면서 위치가 많이 안정됐으면 조금씩 줄여요. 그 다음부터는 하루에 반만 낀다든지 뭐 잘 때만 낀다든지 해서 점차 시간을 줄여나가다가 나중에는 안 낄 수도 있습니다. 고정식 유지장치는 계속 붙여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교정치료를 안 받았던 분들도 잇몸이 조금 약해지거나 무는 힘이 앞니 쪽으로 가해지기 때문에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기간이 충분히 지나더라도 가급적이면 최대한 오랫동안 붙여놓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